Hi, 하이입니다. 10월 코드 go go. 그런데 왜 이리 밝아? 눈이 부시군. 코드 입력 방법은 상점으로 들어가서 아래로 쭉 내리면 입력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코드 쓰기 전에 주의사항을 확인합시다. 바로 go go. FREESTATS RESET. Stat 초기화 OWNEMETEOR stat 초기화. 주의, 경험치 코드는 바로 사용됩니다. WELCOMETOKINGLEGY. 경험치 2배 30분. Stat 초기화는 이곳에 포인트처럼 쌓입니다. 경험치 코드는 이곳에 남은 시간이 표시됩니다. 대규모 업데이트가 예상되는데? 코드는 몇 개나 나올지 궁금하네요. 구독, 좋아요.